터푸라이프.
산아야, 난리 났다. 니 뭐 하는데 지금?
야, 곽산, 너 먹을 것도 아니잖아.
산아, 오빠, 얘 빨리 들어. 아, 미치겠다.
이 코코 누나 거잖아.
못 살아 정말.
현장 검거.
우리 산이 아침밥 준비되었고요.
네.
산아, 아침 먹자.
짜짜짜. <laughs> 에이.
밥 맛있게 드시오.
자, 물 한잔 해. 네가 어지럽힌 거 아니야. 이봐요. 자네가 어지럽힌 거 아닙니까? 물 한 잔 드셔. 아, 물 한 잔 드셔.
아, 따가.
아, 자, 밥 한 술 뜨소.
밥이나 드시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인장은 왜 써? 당근. 자, 파프리카. 아, 파프리카. 자, 이거 비타민인가?
응.
비타민. 채소 이름이 비타민. 비타민이야.
우리도 산이 때문에 처음 먹어봤잖아.
어? 잘 먹는다. 자. 아.
어? 왜 이거 부려?
아.
뭐지?
아. 아. 우. 아. 엄마. 비타민. 엄마. 산이 좋아하는 사과 줄까? 사과. 애플. 한 번 더. 훑었잖아. 알맹이를 먹으라고, 알맹이를. 겉에만 훑었잖아. 어? 하나, 이거 먹어야지. 이게 맛있는데. 더. 옳지, 그래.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요걸 또 한 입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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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당근. 쫙.
당근 one more. 파프리카. 녹색, 녹색. Good. 사과. 자, 사과 야무지게 씹어 드세요. 소고기죽. 한우야, 한우. 아. 당근, 당근. 오, 짜릿해. 당근. 계속 씹고 있지? 어휴, 파프리카 벌써 다 먹었네. 파프리카 품절이요. 비타민. 오, 사과 들어갑니다. 사과. 자, 한우죽 들어갑니다. 한우죽. 오예. 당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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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 비타민. 사과 들어가면 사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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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. 으쌰, 맛있지, 사과. 사과 맛있어요.
사과가 다시 싸진 건가?
그치?
그지? 이거 싸졌더라고.
사과가 요즘 싸졌지, 그래도. 자, 드링킹. 쪽쪽쪽쪽쪽. 분유 들어간다. 쪽쪽쪽쪽쪽. 야무지게 드시는구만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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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다 맛있지? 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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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안 마시잖아. 끝. 식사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. 짜잔. 끝. 끝.